반갑습니다. 워치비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으로 찾아뵙는 것 같네요. 최근 본업에 충실하느라 영상 업데이트가 늦었습니다. 이번에 신규 업체로부터 시계를 제공받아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게 되었는데 Mige라는 신생 브랜드이죠. 한자명을 읽으면 미그 혹은 미거라고 발음하는 게 맞을 듯 합니다. 암튼 매번 식상한 원형 아날로그 디스플레이의 시계만 소개하는 것 같아서 이 브랜드에서 가장 unique해 보이는 모델을 골라보았죠. MG6003이란 쿼츠 모델로 rounding square case에 dual quartz movement가 탑재된 점이 특징인 시계입니다. 상당히 독특한 디자인의 제품인데 마치 애플워치를 가로형으로 만든 것처럼 느껴지네요. 이 시계의 가격은 127달러인데 세일 시기에는 약간 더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합니다. 최근 환율이 많이 높아져서 쿼츠치고는 부담이 되는 가격이긴 하죠. 이번에 업체로부터 할인 코드를 제공받았는데 관심 있는 분들은 구입 시에 이 코드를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이 시계의 컬러는 블랙과 화이트 두 가지 옵션을 지니고 있으며 오늘 리뷰하는 모델은 블랙입니다. 실물을 받은 첫인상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저가형 쿼츠 시계의 느낌이 아닌 꽤 퀄리티를 갖춘 수준이었죠. 전체적인 만듦새는 좋아 보이네요. 자, 그럼 이 독특한 디자인의 시계는 과연 어떤 수준이고 살만한지 같이 살펴보도록 하죠. 시계의 사양부터 보겠습니다. 케이스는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의 용두를 제외하고 약 44mm, lug to lug는 40mm, 두께는 10mm입니다. 밴드는 실리콘 소재이며 폭은 22mm이죠. 글라스는 Hardlex, movement는 일본 미요타사의 2035 쿼츠가 2개 장착되어 있으며 30m 생활방수 성능을 지닙니다. 그리고 특징으로는 가로형 rounding square case 구조에 좌우 대칭으로 2개의 아날로그 디스플레이를 구현하는 점을 들 수가 있죠. 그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unique한 디자인이 눈에 들어오네요. 케이스의 크기만 보면 가로로 44mm, 세로로 33mm 정도 되는 직사각형이며 모서리를 rounding해서 부드러운 인상을 줍니다. 앞서 언급한 것처럼 애플워치를 가로로 돌린 형태라 보면 이해하기가 쉽죠. 44mm라서 크기가 부담될 것 같지만 lug to lug가 상당히 짧은 편이고 착용을 했을 때 스마트워치를 찬 것 같아서 큰 부담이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케이스는 무광의 블랙 컬러로 코팅이 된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로 되어 있으며 글라스는 flat한 Hardlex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chapter ring에는 railway index가 마킹되어 있으며 다이얼의 표면은 다양한 요소들이 입체감을 보여주네요. 표면에 X자로 면분할이 되어 있는데 matte와 sand 텍스처로 대비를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5분 단위로 Arabic index가 표기되어 있는데 decoration으로 보면 되죠. 그리고 상단에 로고, 하단에는 패션이라는 표기가 작게 들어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중앙 디스플레이는 3개의 원이 포개어진 형태입니다. 가장 위에 덮여진 형태인 중앙 원형판은 데코레이션으로 보이며 눈금과 사양 표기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좌우로 두 개의 아날로그 디스플레이가 대칭을 이루는데 다이얼 디스크판이 3단으로 포개어진 형태입니다. 쿼츠 무브먼트가 두 개 들어가서 듀얼 타임 설정이 가능한 시계이며 그에 맞게 용두도 좌우로 두 개 위치하죠. 우선 좌측 디스플레이에서 가장 아래 디스크는 시간을 구현하며 Arabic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 위로 분단위 표기가 된 디스크, 그 위로 초단위 디스크가 돌아가는 구조이죠. 우측 역시 동일한 구조인데 다른 점을 찾는다면 시간 디스크가 Roman index로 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이 시계의 장점 중에 하나는 야광인데 디스플레이의 인덱스와 초침, 챕터 링, 중앙의 심벌의 야광도료를 사용해서 어두운 곳에서 그린 컬러로 발광을 합니다. 꽤 많은 부분의 야광 처리를 해서 보는 재미가 있네요. 단 시간 확인에 대한 시인성이 높진 않습니다. 그럼 측면을 살펴보죠. 두께는 10mm로 적당히 슬림한 편입니다. 큰 특징적인 부분은 없는데 두 개의 용두가 위치한다는 점을 들 수가 있으며 케이스와 동일한 블랙 컬러로 되어 있네요. 오픈은 push-pull 방식이며 좌우로 편하게 원하는 시간대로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시간 조정은 좀 독특한데 용두를 뽑아서 시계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돌려가면서 시분을 맞추는 방식이죠. 좌측부터 해보면 용두를 뽑은 상태에서 돌렸을 때 아래 두 개의 디스크가 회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디스크도 정방향으로 돌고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역방향으로 회전을 하죠. 가운데 분 디스크가 한 바퀴 돌 때 아래 C 디스크의 시간이 1시간씩 같이 늘어가는 구조입니다. 따라서 현재 10시 25분이라면 챕터 링의 양측에 표시된 화살표를 기준으로 10과 11 사이에 위치하는 분 디스크를 25에 맞추면 되는 거죠. 아쉬운 부분은 1분 단위로 미세하게 조정이 힘들어서 대략적인 시간대를 맞추는 방식이라고 보면 됩니다. 우측도 동일한 방식이며 다른 시간대를 설정해서 dual time watch로 활용이 가능하죠. 다음은 밴드를 살펴보겠습니다. 실리콘 소재의 러버 스트랩이 장착되어 있으며 상당히 부드럽고 좋은 착용감을 보여줍니다. 소재의 특성상 먼지가 잘 달라붙는 것만 빼면 나쁘지 않네요. 소개에는 러그 폭이 21mm로 나오는데 측정을 해보면 22mm까지 장착이 가능합니다. 이 시계와 러버 밴드의 매치는 상당히 잘 어울리는 편인데 취향에 따라서 나토나 메쉬 스트랩을 장착해도 재미있는 변화를 줄 수 있어 보이죠. 그럼 후면을 살펴보겠습니다. 후면은 snapback 오픈 방식의 solid case back이며 표면에 로고와 더블 타임, 방수, 모델 번호 등이 표기되어 있습니다. 오픈을 해보면 일본 미요타사의 2035 쿼츠 무브먼트가 두 개 장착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미요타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범용 쿼츠로 신뢰성과 경제성을 검증받은 부품이기도 합니다.
저가형부터 중저가 쿼츠 시계에 두루 사용되는 쿼츠라서 많은 제조사들이 2035 모델을 사용하고 있는데 누적 생산량이 50억 개가 넘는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다고도 하네요. 그만큼 고장에 대한 걱정은 덜해도 될 듯합니다. 다음은 손목에 착용을 해보자. 생각보다 크지 않고 알맞으며 독특한 디자인임에도 위화감이 덜합니다. 요소가 많은데 요란하지가 않고 단정한 인상을 주네요. 아무래도 all black 컬러라 더 그런 것 같습니다. 일단 61g으로 가볍고 착용감이 우수하며 가로형인데도 손목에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단 디자인의 특성 때문에 시인성은 좋은 편이 아니네요. 한눈에 시간을 인식하라고 만든 시계는 아닙니다. 패셔너블하게 접근해야 하는 시계이죠. 일단 캐주얼한 컨셉의 복장에 잘 어울리며 너무 튀지 않아서 편하게 착용하기 좋은 시계라고 봅니다. 그리고 방수는 생활방수 수준이라서 물은 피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이 시계에 대해서 총평을 해보자. 이 시계는 유니크한 디자인과 작동 구조가 매력인 모델입니다. 평범한 구조의 시계들과는 차별화되는 부분이 명확하며 사양도 나쁘지 않은 수준이죠. 중국 브랜드들이 과감한 시도를 함과 동시에 어딘가 불편해 보이는 요소나 컬러, 디자인들이 많이 가미가 되는데 이 시계는 그런 부분을 많이 덜어내고 생각보다 깔끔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실착을 하니까 나름의 매력이 느껴지는 그런 시계이죠. 취향을 많이 타는 디자인이라서 패션워치로 접근하는 것을 권해드리며 약간 보완했으면 하는 점을 말해본다면 가격이 가격이니만큼 글라스와 방수 스펙을 좀 높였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소개하는 이 시계가 관심 있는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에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라면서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